심장이 안 좋을 땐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된대. 손 줘봐. 주제넘는 말일지 몰라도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말해. 내가 이래봬도 고민 상담 하나는 제대로 하거든. 이렇게 파란 하늘을 보다 보면 슬픈 기분이 다 날아가는 것 같아. 너다웠으면 해. 오남주가 오남주일 때 가장 멋있는 것처럼 A3는 A3일 때가 가장 빛나잖아.
가져오라면 가져올 것이지 뭐가 이렇게 말이 많어?
고객님.
만들어서라도 가져와야지. 사장 나오라 그래.
그 신발 오늘 중으로 보낼게요. 이게 뭐야, 명색이 수리고 학생이.
주다야. 남주가 찾던데 과학실로 오래. 지금 당장.
바보도 아니고 몇 번이나 믿는 거야?
오남주가 불렀다고 하면 어디든 오는 건가?
아무것도 모른다는 듯 순진한 척하는 그 표정. 주제를 알아야지. 가자.
아무리 자아가 없어도 제발 널 먼저 생각하라고. 제발. 너 자신부터 챙기라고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? 내가 뭘 할 수 있는데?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. 이로.
눈치가 없으면 분수라도 알든가.
넌 오남주 여자니까.
의문이 들었어. 난 왜 이유 없이 괴롭힘을 당하는 걸까? 그걸 또 왜 당연하게 느끼고 있는 걸까? 당연하던 상황들이 낯설게 느껴지는 순간 문득 네 목소리가 기억이 나더라. 천천히 생각해봐. 지금 네 마음이 어떤지. 아줌마, 그만하세요. 그런다고 달라지는 거 없으니까.
널 위해 뭐든지 다 할 거야.
싫어. 이제 네 도움 받는 거 지긋지긋해서. 왜? 또 어디다 가두려고. 남주가 찾던데.
남주가 나를?
응.
기분 어때? 무섭지? 신데렐라는 거지였어도 왕자랑 결혼했을 거야. 걔는 주인공이니까. 얘들아, 거기서 주제 파악 잘하고 나와. 생각해보면 너도 참 불쌍해. 넌 괴롭히는 거밖에 할 줄 모르잖아.
불쌍해 내가?
근데 말이야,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다는 거 잘 알면서도 내가 너한테 받은 상처들이 모두 없던 게 되진 않더라. 다행이야. 내가 주인공이고 네가 악역이라.
야, 오남주 우네. 울보하냐.
아이고, 짜고 있네. 아이고.
야, 오남주 우는 거 봐.
이것들이 진짜. 야!
왜? 와이스 리더한테 뭐 할 말 있어?
천박해.
뭐라고?
귀족 학교는 무슨. 돈으로 명예로 사람 계급 나눠가면서 찬양했다가 무시했다가. 너희들 정말 천박해.
너,
가자, 남주야.
야!
남주를 위한 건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거예요. 아줌마.
아줌마?
자식은 도구가 아니에요. 아, 아쉽다. 셋이 사귈 순 없을까? 월수금엔 너랑 사귀고 화목토엔 남주랑 사귀고.
너무 나쁜 거 아니야?
원래 순정 만화 여주인공은 이런 거야. 주인공과 서브남 사이에서 저울지. 몰랐어? 야, 너도 속 시원하게 말해봐.
너.
앞으로 나 오남주는 쓰린네의 왕관을 벗고 진짜 오남주의 모습으로 살아가겠다. 내가 정말 사랑하는 YeoJoo-da와 함께. 이게 뭐야?
용돈기 입장.
용돈 기입장?
너 앞으로 이거 써서 나한테 검사 맡아. 알았지? 난 널 더 크게 키울 거거든.
앞으로 나한테 여자는